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배민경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수원 노블레스 웨딩 컨벤션에서 대한노인회 경기도연합회가 제십팔 대 대한노인회 경기도연합회 임헌우 회장 취임식을 성공적으로 진행했습니다. 행사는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노인강령, 등록증 수여, 취임사와 축사, 케이크 커팅, 기념 촬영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중근 중앙회장을 포함해 서울부터 제주도에 이르기까지 전국 열여섯 명 연합회 회장들, 김동연 경기도지사, 최대호 안양시장, 임태희 경기도교육감, 이선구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 위원장, 심재철 전 국회의원, 대한노인회 지회장들, 경기도청 및 시군 관계자 등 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경기도연합회 임헌우 회장은 취임사에서 건강을 챙기고 아량을 베풀어 존경받는 노인분들이 더 많아져 대한노인회의 근간이 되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노인의 권익 신장과 복지 증진을 위해 열심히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어르신과 함께하는 행복한 경기도 연합회를 만듭시다.
이어진 축사에서 이중근 대한노인회장은 임헌우 회장을 중심으로 대한노인회 경기도연합회에 큰 발전을 빈다고 말했습니다.
노인이 사회적으로 기여하고 부담이 아닌 어른다운 모습으로 지낼 수 있도록 존중하고 이끌어 주십시오.
이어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임헌우 회장님이 대한민국의 앞길에 대한 비전을 함께 나누고 슬기를 나눠줬으면 한다고 말했고, 최대호 안양시장은 어르신 문제 등을 해결하는 데 더 도움이 됐으면 한다고 말하며 임헌우 회장의 취임을 축하했습니다.
경륜 또 갖고 계신 슬기 이런 것들이 다시 한번 발휘돼서 우리 대한민국의 앞길에 대한 비전을 함께 나누고 우리 젊은이들, 우리 국민들에게 그와 같은 슬기를 나눠주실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생의 최후의 날이 되기를 안양시에서도 노인관계 문제, 어르신 존경에 대한 문제 더 열심히 노력하고 응원하고 지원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어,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날마다 축복받는 그런 행복한 날 되시기를 안양시가 열심히 응원드리겠습니다.
대한노인회 경기연합회 임헌우 회장은 시월 이십삼일 열린 총회에서 제십팔 대 경기연합회장으로 당선됐으며 십일월 오일 연합회장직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케이비피에스 배민경입니다.